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어, 법원에 왔습니다. 예, 재판하러 왔고요. 어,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같은 건인데 공유물분할 소송은 어, 벌써 끝이 났습니다. 벌써 끝이 났고 어, 소송을 나눠서 했어요. 일부러. 예, 한 건을 빠르게 공유물분할 소송을 먼저 처리하고 그 다음에 어, 부당이득금, 네, 지료에 대한 부분을 청구를 하려고 어, 두 건을 나눠서 했고, 오늘은 부당이득금 음, 소송입니다. 어, 맨 처음에는 법원에 가는 것도 굉장히 떨리고 하는데, 이제는 뭐 사실 또 뭐 다시 오라고 하겠지 <laughs> 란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부지런히 한번 법원을 가, 가볼게요. 네, 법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주차할 자리도 없어요. 사람 엄청 많고 이만큼 억울한 말, 일도 많고 속상한 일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참 사람 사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뭐 나는 평생 뭐 재판 한 번 없이 살아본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게 꼭 자랑은 아닐 것 같습니다. 어, 이 법이라는 게 무관심하려면 정말 끝도 한도 없이 무관심할 수가 있는데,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법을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법을 알아야지 내 재산과 내 가족을 지킬 수도 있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어, 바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거기에 이어서 변호사한테 맡기면 되는 거 아니냐. 어, 변호사들 중에 정말 무책임한 변호사들도 진짜 많죠. 예, 대충 하고 뭐 대충 마무리하고 돈만 받아가는. 그래서 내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가 쉽지 않을 수 있고, 그 변호사를 부리는 것도 내가 어느 정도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지 어, 변호사를 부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법원에 도착했고요. 어, 빠르게 들어가서 지금 재판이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남았는데 미리 들어가서 저도 좀 준비하고 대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판 결과를 기대해 주세요. 네, 재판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아, 앞에 하도 다양한 사건들이 있어서 제 사건 굉장히 미뤄졌는데요. 결과는 네, 판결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주장한 대로 판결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피고 측에서 어떠한 대응도 안 하고 있어서 사실 좀 깐깐하신 판사님이면 뭐 지료감정을 해라 다시 얘기하실 만도 했는데, 어, 그냥 제 주장을 들어보시더니 어, 그러면은 판결을 내리겠다고 결정을 내려주셨습니다. 아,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 지료감정을 했으면 지료감정에 대한 감정평가에 대한 금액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감정에 대한 부분도 제가 어, 피고 측, 제가 승소를 하게 되면 피고 측에 첨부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어, 생략이 되었습니다. 생략이 되어서 어쨌든 판결이 빨리 나오는 것도 중요하다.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무리한 좀 금액도 좀 적어서 냈죠. 예, 어떻게 보면 저도 뭐 다투는 부분이고 제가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청구를 하겠다라는 취지로 청구를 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과도하게 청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판사님께서 어, 피고의 무대응과 <laughs> 그리고 너무 사건이 많아요. 와, 진짜 별의별 사건이 다 있고 <laughs> 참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황당한 <laughs> 사건들도 진짜 많습니다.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어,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어, 술을 마시고 어, 여자친구한테 어, 운전을 좀 해라라고 에스오에스를 처했, 쳤는데 그 여자친구가 이제 와서 운전을 해줬는데 교통사고가 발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사귀고 있는 동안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laughs> 결별을 하고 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네, 그런 <laughs> 사건도 제가 뒤에서 보고 있는데, 아, 참 또 그거를 또 해결해 주셔야 되는 판사님들의 역할이, 야, 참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참 직업의 고충이라고 해야 될까요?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런 많은 사건들 앞에 지나갔고, 제 사건은 그래도 뭐 피고는 아예 무대응이고 저는 뭐 저 나름으로 어 근거 자료를 첨부를 했기 때문에 어 설명을 들어보시더니 그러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laughs> 판결을 내려주시고 다음 판결 신고에는 선고에는 굳이 안 와도 된다라는 판결을 내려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음 지금 이제 두 건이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어요. 한 건은 공유물분할, 하나는 부당이득금, 이렇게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 둘 다 이제 승소를 했습니다. 승소를 했고 사실 재판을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결과가 아닙니다. 예, 재판을 하는 게 좋은 결과가 아니고 오히려 합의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 재판은 어, 저희가 어쩔 수 없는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에만 진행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상대방이 어, 제 주장을 일방적으로 무시를 한다면 재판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또 이왕 싸우기로 했으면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는 것도 맞는 거겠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 재판 결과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영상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참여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